아내가 남편에게 보내는 편지. 40년을 함께 살아보니 사랑하는 남편에게. 오늘 아침 너를 봤어. 거울 앞에서 면도하고 있는 너. 백발이 자꾸만. 흰 수염도 보여. 주름도 많아졌고 손도 늙었어. 그리고 생각했어. 이거 벌써 40년이 됐네. 신혼 때 너는 30살이었지. 지금 넌 70살이야. 40년이라는 시간. 그 긴 시간을 나는 너와 함께 보냈어. 남편아, 고마워. 정말로 진심으로 고마워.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해? 나는 22살이었어. 너는 그보다 8살이 더 많았어. 나는 그 차이가 정말 컸어. 너는 이미 사회인이었고 나는 여전히 여자였어. 너를 봤을 때 나는 생각했어. 저 남자는 정말 좋은 남자야. 그리고 맞았어. 너는 정말 좋은 남자였어. 남편아, 우리 결혼식 날을 기억해? 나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너는 어색한 양복을 입고 있었어. 그 어색해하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웠는지. 나는 그날 생각했어. 이 남자랑 평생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는 정말 그렇게 살았어. 40년을. 남편아, 처음 몇 년은 힘들었어. 넌 회사 일이 많았고 나는 아이를 키워야 했고 우리는 좁은 전세방에서 살고 있었어. 돈도 없었어. 시간도 없었어. 여유도 없었어. 그런데 넌 항상 웃고 있었어. 괜찮아. 우리는 충분해. 라고 말하면서 나는 그때 울었어. 너의 손을 잡고 울었어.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당신은 왜 안 힘들어? 그러면 넌 말했어. 너랑 함께니까. 남편아, 그 말 하나로 나는 살았어. 그 40년 동안. 남편아, 우리가 첫아이를 낳았을 때 기억해? 넌 병원 앞에서 몇 시간을 걸었어. 불안해하면서 담배를 피워대면서. 아이가 태어난 후 넌 병실에 들어왔어. 그리고 아이를 봤어. 그때 너의 얼굴. 나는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냥 눈물이 흘렀어. 남편아, 넌 정말 좋은 아버지였어. 일하고 돌아와서도 아이들을 안아주고 놀아주고 밤중에 우는 아이를 달래주고 그 모든 것을 당연하게 하던 너. 남편아, 중년이 되면서 너는 많이 변했어. 더 침묵하게 되었고, 더 피곤해 보이게 되었고, 더 약해 보이게 되었어. 나는 그걸 봤어. 너는 모를 수도 있지만 나는 다 봤어. 너가 밤에 소파에 누워 한숨을 쉬던 모습. 너가 회사 일로 고민하던 얼굴. 너가 아이들 때문에 걱정하던 눈빛. 그리고 나는 알았어. 너도 힘들었구나. 너도 힘든 사람이었구나. 그 전까지 나는 너를 아버지로, 남편으로만 봤어. 힘들지 않은 사람으로만 봤어. 하지만 그때 깨달았어. 넌 나처럼 약하고, 나처럼 두렵고, 나처럼 외로운 사람이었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넌 나를 지켜주려고 애썼어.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려고 애썼어. 남편아, 미안해. 지난 40년 동안 나는 너를 충분히 안아주지 못했어. 오늘이라도 안아줄게, 외롭지 않게. 아니, 매일. 나는 너의 그 외로움을 몰라줬어. 나는 너를 당연하게 생각했어. 남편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지금 알겠어. 그건 너에 대한 존중이 아니었어. 그건 너를 무시했던 거야. 정말 미안해. 남편아, 우리 아이들이 다 자라고 난 뒤 우리는 처음으로 둘만의 시간을 가지게 됐어. 그때 나는 깨달았어. 어? 이 남자는 누구지? 너는 이미 낯선 사람이 되어 있었어. 30년을 함께 살았는데 너는 낯설었어. 그리고 동시에 너는 가장 익숙한 사람이었어. 그 모순 속에서 나는 다시 너를 알아가기 시작했어. 남편아, 지난 10년은 정말 좋았어. 너와 함께 여행을 다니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거실에 앉아 있는 것도 좋았어. 그리고 깨달았어. 우리는 이미 새로운 부부가 되어 있었어. 더 이상 아이들 때문에 부부가 아니라 서로를 위한 부부가 되어 있었어. 남편아, 지금 너를 보면서 느껴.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가장 위대한 일이었다고. 남편아, 내가 너에게 바라는 게 뭘까? 명예? 돈? 성공? 아니야. 나는 너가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러니 담배 좀 끊어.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줄여. 나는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오늘 밤에 사랑해줄게 많이. 나는 너와 조금 더 오래 함께하고 싶어. 좋아하는 거 자주 해줄게.
단 그뿐이야. 남편아, 40년이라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나는 무엇을 얻었을까? 물질적인 거? 아니야. 우리는 가난했어. 지금도 그래. 명예? 아니야. 우리는 평범해. 아직도. 하지만 나는 얻었어. 누군가를 사랑하는 법. 누군가를 믿는 법. 누군가와 시간을 공유하는 법. 그건 너한테서 배웠어. 남편아, 우리가 늙어간다는 게 이상해. 내 손이 주름지고 너의 머리가 휘어지고 우리가 계단을 오를 때 힘들어하고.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여전히 젊어. 왜냐하면 너를 볼 때 나는 여전히 22살이니까. 너를 잡을 때 나는 여전히 신혼이니까. 남편아, 이제 우리는 노년이야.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두려워해. 죽음이 가까워진다고 생각해서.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 오히려 감사해. 이렇게 함께 늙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게. 남편아, 내 옆에 있어줘. 더 이상 지켜주려고 하지 마. 더 이상 완벽하려고 하지 마. 그냥 내 옆에 있어줘. 그게 나한테는 전부야. 남편아, 나는 너를 사랑해. 40년 전에 처음 너를 봤을 때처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2024년 겨울, 너를 사랑하는 아내가. 남편아, 어젯밤 너는 자면서 내 손을 잡고 있었어. 깨어나도 놓지 않았어. 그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웠는지. 나는 생각했어. 아, 이 남자와 함께하길 잘했다. 남편아, 우리 딸이 어제 물었어. 엄마, 아빠를 언제까지 사랑할 거예요? 나는 말했어. 내가 죽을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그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게 나는 알아. 남편아, 시간이 더 있다면, 다음이 있다면 나는 다시 너와 만나고 싶어. 그리고 또 다시 40년을 함께하고 싶어. 이번엔 덜 실수하면서, 더 사랑하면서. 그렇게. 남편아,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니? 울지 마라. 너는 울면 안 돼. 너는 항상 강해야 해. 그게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제는 약해도 돼. 약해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니까.